오늘 인터뷰를 시작해 볼까요?
첫 번째 질문입니다. 교사 선생님은 언제부터 교사 꿈을 키우셨나요?
네. 어, 처음에는 국어 선생님 또는 한문 선생님 그렇게 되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 갈등이 좀 있었어요. 그러다가 어, 선생님 주변에 장애를 가진, 또 특별히 청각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우연히 만난 적이 있었어요.
음,
근데 수화를 쓰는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신기하고 놀랍고 어떻게 각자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마음들을 표현을 하는지 궁금했어요. 그래서 아, 그러면 이 말하는 것이 아닌 수어로 표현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나도 한번 좀 따라하고 싶다 또는 배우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수어에 대한 관심이 생겼어요. 그래서 어, 이 수어를 사용하는 사람들, 학생들을, 청각장애 학생들을 가리키기 위해서는 특수교육과를 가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.
음,
그래서 제가 마음에 결정을 하고 대구대학교 특수교육과를 진학하게 되었답니다.
음. 두 번째 질문입니다.
네.
영화학교에 오시게 된 이유는 있으신가요?
네. 딱 한마디로 답변을 하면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기 때문입니다.
음,
그리고 그리웠어요. 제가 영화학교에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이 영화학교에 선생님으로 왔다가 그리고 이천일 년도에 여기를 떠나서, 어, 대구 보명, 보명학교에 가게 됐거든요. 떠나게 될 때 굉장히 많이 울었어요.
음,
왜냐하면 이 청각장애, 어, 제자들, 학생들과 헤어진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슬펐기 때문에 어, 제가 교장으로 승진하면서 덕희 학교로 갔고 다시 사 년 만에, 사 년 만에 다시 되돌아왔어요.
음.
그래서 다시 되돌아온 걸 굉장히 기쁘고 저는 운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운명이라고.
세 번째 질문입니다. 교장 선생님의 여주 관심사가 있을 궁금합니다.
음, 교장 선생님이 요즘에 관심 있는 건, 어, 이 선생님이 된 후에는 바, 바쁘다는 핑계 때문에 책 읽는 게 어려워요. 그래서, 어, 책을 좀 많이 읽었으면 좋겠다. 그래, 책 읽는 습관 좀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요즘 가장 큰, 제일 중요한 고민이에요. 고민. 그리고 두 번째 뭐냐면 건강. 교장 선생님도 나이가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건강해야만이 앞으로 여러 가지 계획들 실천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몸이 건강해야, 내가 만약에 영화학교 이제 끝내고 퇴직했을 후에는 다른 나라에 여행도 좀 가고 싶어요. 그렇기 때문에 책을 읽는 이유도 뭐냐면 다른 나라에 대해서 내가 배우려면 뭐, 뭐 인터넷과 같은 것도 볼 수 있지만 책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책도 좀 많이 읽고 나중에는 다른 나라에 여행을 많이 가고 싶어요. 음. 음. 네. 일단 되돌아가고 싶지 않아요. <laughs> 지금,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해요. 나는 되돌아가고, 과거로 되돌아가고 싶지 않아요. 하지만 강제로 가라라고 말한다면 여러분들과 같은 뭐 고일, 고이, 고삼 내가 되돌아간다면 제일 하고 싶은 거는 조금 전에 말한 대답하고 똑같아요. 책을 많이 읽고 싶다.
음.
왜? 부족했기 때문에. 지금은 후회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지금, 지금 하지 않으면 나중에 어른이 된 후에는 후회하게 돼요. 그래서 다시 되돌아간다면 뭐 제일 하고 싶은 거는 책을 많이 읽고 싶어요. 그래서 좀 배우고 싶어요.
다섯 번째 질문입니다. 교직 생활 중 가장 보람되었던 일이 있으신가요?
네, 그래서 영화학교 학생들 졸업 후에 제자들이 아주 멋지게 성장해서 되돌아와서 학교에 있을 때 방문해서 선생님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해서 이런 음료수 들고 선생님 방문해서 인사로 오면 제일 기뻐요.
항상 우리 방 이 문은 열려 있습니다. 학생들이 자유롭게 찾아와도 괜찮아요. 오케이입니다. 항상 문은 열려 있으니까, 열려 있으니까 두려워하지도 말고 불편해하지도 말고 언제나 찾아와도 됩니다. 단 교장실 방 문 열고 들어오기 전에 누구 담임 선생님의 허락을 얻은 후에 자유롭게 들어와도 괜찮아요. 오케이?
마지막으로 영화학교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?
네. 어, 좀 전에 여러분들한테 예, 관심 있는 일이 뭐냐라고 물었죠. 지금 자신이 가장 하고 싶은 일이 뭔지를 한번 고민해보고, 어, 바로 실천하기를 바랍니다. 이 스스로 생각했을 때 가장 좋아하는 게 뭔지를 한번, 어, 고민해보고 결정해서 실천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 네, 고맙습니다.